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입니다. 오늘은 신차 출고가 대비 칠십 퍼센트가량 감가된 가성비 좋은 풀옵션 플래그십 세단 준비했는데요. 컨디션 정말 좋고요. 보증기간도 굉장히 길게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기아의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플래티넘 쓰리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팔 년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가장 중요한 판매 금액 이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가가 칠천이백만 원 이상 했던 차량인데요. 벌써 칠십 퍼센트 이상 감가가 됐고요. 내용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옵션이 좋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등 중요 부품 보증 들어가기 때문에 비교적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외관 보시면요, 삼 세대 케이 나인 차량입니다. 이 경쟁 차종으로는 디올뉴 지팔십 차량이 있는데요. 가격대를 놓고 비교해 보시면 한 천만 원 가량 저렴합니다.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요. 전면부 쪽 외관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고 그릴도 까지거나 이런 부분들 없고 smart cruise control이랑 around view 옵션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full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요. 잔기스도 보이지 않고 백 퍼센트로 투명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앞 타이어 휠 보시면요, 휠 컨디션도 주행거리 대비 굉장히 깨끗하고요. 전면부나 측면부 틴팅 상태 좋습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으로 후측방 감지 센서랑 around view 있고요. 외관 보시면 전체적으로 진짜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천장 쪽으로는 썬루프 옵션 있고요. 뒷바퀴 휠도 흠집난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풀타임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안전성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후면부 쪽에서도 보시면 썬팅이나 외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요. 입고된 지 한 삼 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 전동 트렁크 기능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깊이 폭 넉넉한 적재 공간과 함께 청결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천만 원대에서 진짜 그랜저 값, 더 뉴 그랜저 아이지 값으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좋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 탑승해 있는데요. 시트도 보시면 모카 색상이 굉장히 예쁜 시트 들어가 있고요. 백 퍼센트 만족하실 만한 차량입니다. 키도 스마트 키에다가 카드키까지 총 세 개 모두 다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유지관리 정말 잘 돼 있습니다. 네. 어, 지금 잡음 들리는 부분도 당연히 없고요. 천장 쪽으로 썬루프 들어가 있는데 열릴 때 닫힐 때 모두 버벅거림 없습니다. 전면부 쪽으로 유보 기능 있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랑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네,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돼서 실시간 연동되는 내비 쓰실 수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버튼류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재질로 들어가 있고 빠짐없습니다. 일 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옵션, 핸들 열선 있고요. 쓰리 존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기어봉 쪽 보시면요, 전자식 기어봉으로 들어가 있고 drive mode selector, auto hold, jogger 셔틀 있고요. 리어 커튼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좌측으로는 핸즈프리 있고요. 계기판도 디지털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십일만 칠천육백구십팔 킬로미터 주행했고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그리고 측후방 모니터 옵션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전 편의 옵션 정말 가득 찬 차량이고요. 핸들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빠짐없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경고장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버튼 있고요. 일 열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저희 군대리카 직영 매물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정말 일 티어고요. 이 열로 넘어가셔서 열 컨디션이랑 공간성 옵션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역시 플래그십 세단은 이 열에 탑승했을 때 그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시트 포지션 굉장히 편안하고요. 어, 공간성 굉장히 여유 있습니다. armrest 쪽으로 이 열 독립적으로 사용 가능한 공조기랑 walk-in 시트 기능, 리어 커튼, 좌우 열선 시트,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옵션류 가득 찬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커튼 역시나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용감 없이 굉장히 잘 관리된 차량인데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기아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쓰리 등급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신차 출고가 칠천이백만 원 가량 했던 차량인데 칠십 퍼센트 정도 감가돼서 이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세이프식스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옵션류 굉장히 많은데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around view, 후측방 감지 센서, 측후방 모니터, 전동 트렁크까지 필요한 모든 옵션류 있고요. 저희 군대리카 직영 매물이기 때문에 정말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방문하시면 외부 시운전이랑 카센터 하부 점검 무료로 해드리고 있고요. 수원 지역에 있는 모든 차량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